안녕하세요. 자이단지내 리치모 부동산 리치유 소장입니다. 연양라인의 핫한 아파트 연산 롯데캐슬 골드포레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연산 롯데캐슬 골드포레는 1230세대, 최고층 36층에 2020년 입주한 아파트입니다. 56타입부터 142타입까지 다양한 평형이 있으며 한 대를 자리하고 있어 일조가 너무 좋습니다. 엘리베이터가 두 대인 라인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층간 이동이 편리합니다. 일렬 배열로 조망권 또한 확보되어 일부 세대를 제외하곤 막힘없는 일조와 조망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각 평형별로 살펴보면 39는 최근에 임대에서 분양으로 전환되어 분양 중에 있으며 방 2개, 욕실 1개 구조로 1인 가구 혹은 신혼부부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타입은 A와 B타입으로 나뉘며 A타입은 판상형, 방 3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 107동과 110동은 엘리베이터 2대 라인이며 132세대가 있습니다. B타입은 타워형 구조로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이며 엘리베이터 2대 라인에 50세대가 있습니다. 72타입은 방 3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 108동과 109동만 엘리베이터 2대 라인이며 275세대가 있습니다. 84A 타입은 445세대로 가장 세대수가 많고 인기가 많은 타입입니다. 쇼룸형 드레스룸이 적용된 세대가 많으며 엘리베이터 2대 라인입니다. 84B 타입은 224세대이며 안방, 붙박이장이 옵션인 세대이며 엘리베이터는 2대 라인입니다. 105 타입의 경우 한 개의 라인밖에 없어서 희소성이 높으며 인기가 좋습니다. 방 4개의 포베이 구조로 조망과 일조가 우수합니다. 최근 매매 시세는 59 타입이 5억 3천에서 6억, 72 타입이 5억 8천에서 6억 3천, 84 타입이 7억에서 8억, 105 타입이 9억에서 12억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전세의 경우 59 타입이 3억, 72 타입이 3억 5천, 84 타입이 4억, 105 타입이 5억 5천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59 타입이 5억 8천, 72 타입이 6억 2,300, 84 타입이 7억 1,800에 거래되었습니다. 다만 105 타입은 최근 3개월 내 거래가 없습니다. 전세 실거래가는 59 타입이 3억, 71 타입이 3억 4천, 84 타입이 4억으로 거래되었습니다. 105 타입의 마지막 실거래가는 5억 5천에 거래되었습니다.
주변 아파트 단지와 매매가를 비교해보면 양정자이더샵 SK뷰가 가장 높고 그 다음 포레힐즈 스위첸, 그 다음 롯데캐슬 골드포레 순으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연식에 따라 가격 차이가 나며 갭은 크지 않습니다. 전세는 연양라인의 전세가와 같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요 개발 호재는 활발한 정비사업이 이제 마무리되어 6,000세대의 명품 주거단지가 형성되었습니다. 롯데캐슬 데시앙이 연산동의 대상 아파트였으나 현재는 롯데캐슬 골드포레가 준신축이며 다른 단지와의 접근성으로 더욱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황령 제3터널이 개통 예정으로 대남교차로와 번영로의 접근성이 개선될 것입니다. 그럼 왜 롯데캐슬 골드포레를 선택해야 할까요? 주요 개발 호재는 첫 번째, 활발한 정비사업 마무리가 됨에 따라 연양라인이라는 약 6,000세대의 새로운 명품 주거타운이 형성될 것입니다. 최근에는 MZ 신혼부부들이 가장 이사오고 싶어하는 단지 중 하나로 연양라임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특히 롯데캐슬 골드포레는 입주 5년차가 되면서 조경이 성숙해졌고 대단지만의 조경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둘째, 아파트 내부에 단차가 없는 한 데크 구성으로 넓으며 일조가 너무 좋습니다. 특히 대부분이 엘리베이터 2대 라인으로 편리합니다. 셋째, 입주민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 중입니다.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사우나, 독서실 등 다양한 GX 프로그램이 운영 중입니다. 주요 프로그램은 요가, 라인댄스, 줌바, 키즈발레, 케이팝, 유아체육, 음악 줄넘기 등이 있습니다. 넷째, 황령 제3터널로 인한 대남교차로 등 접근성 개선과 진정한 이마트 슬세권의 편리함, 그리고 양동초 초품화로 아이들의 등하교가 걱정 없습니다. 저학년의 자녀가 있으신 세대에서는 너무 아이를 키우기 좋은 환경입니다. 그 외 주변에 신축 메디컬 타워가 들어서고 있으며 상가들이 하나 둘씩 입점하고 있어 생활의 편리를 더해줄 것입니다. 내 집 마련 및 투자 관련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이상 자이단지 내 리치모어 부동산 리치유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